대영 채비의 고속 충전기입니다. 앞에 이렇게 보이는데 사람 키만한 게 있는데요. 이게 400kW로 충전하는 고속 충전기가 되겠습니다. 400kW로 충전하려면 일반 고속 충전기가 보통 400V짜리를 쓰게 되는데요. 이 400V 두 배인 800V 전압을 이겨내야 되거든요. 따라서 이 케이블에도 아주 특수한 기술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게 일반 케이블하고 큰 차이가 없지만 이 케이블 자체에도 액체 냉각하는 방식이 들어가 있게 되거든요. 그래서 이 특수한 케이블로 해서 이제 800V에 나는 열이 많이 발생하는 부분까지도 다 커버하게 되겠습니다. 포르쉐도 ultra fast charging에서 한 350kW까지 충전소 아마 지금 테스트하고 있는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앞으로도 이제 많이 상용화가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옆에 보면은 다른 이제 고속 충전기가 있는데요. 요게 지금 많이 사용되는 거죠. 50kW 충전기가 되겠고요. 크기가 저쪽 왼쪽으로 갈수록 점점 점점 커지거든요. 저 중간 게 이제 100kW, 저 끝에 쪽에 있는 게 이제 200kW로 충전하는 부분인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올해 2018년부터 고속 충전기가 이제 전국적으로 깔릴 예정이고요. 그리고 이쪽에 있는 게 200kW 충전기인데요. 여기 DC 콤보 전용인데요. 여기 가보면 DCB3FD200이라고 있는데 200kW로 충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제 동시 충전할 경우에는 반반 나눠서 100kW로 충전이 된다고 합니다. 이게 버스 충전하는 데서 전기 버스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